안녕하십니까, 사활바둑 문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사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백이 이곳을 이제 끄는 장면입니다. 백이 끊어간 수는 실수로 바로 급소를 가서 잡았어야 됩니다. 어떻게 급소를 갔어야 됐는지는 조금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고, 흑이 여기서 어떻게 하면 수를 낼 수 있는지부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10초 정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난이도가 좀 독특해요. 초급자분들도 쉽게 풀 수 있지만 중급자분들, 고급자분들도 틀릴 수 있는 문제. 그 뜻은 이제 쉽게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면 안에서 수를 낼 수 있을까요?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대가 끊었으니까 대부분의 이렇게 한 점 잡는 수부터 떠올려 볼 것 같습니다. 끊었을 때 이쪽을 나가면 막아서 끊고 나서 가짜집을 만들 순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두었을 때는 집을 나누는 수법이 있습니다. 들어와도 막아서 살 수 있는 모습이죠. 단수 쳤을 때 이곳을 끊는다면 이 수의 의도는 한 점을 따낼 때 여기를 치중 가서 공도를 넓혀도 젖혀서 아주 유명한 형태이죠. 이곳은 나중에 흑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귀곡사로 잡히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단수 치고 끊었을 때 흑에게 조금 더 좋은 수법은 없을까요? 이때는 단수만 쳐놓고 여길 입구자 두는 것이 묘수입니다. 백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는데 늘어서 아주 알뜰하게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백이 먼저 치중 들어간 수를 봐야겠습니다. 자, 백이 치중 들어간 자리가 이제 두 군데 있는데 아래쪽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을 잇는 것은 단수치고 이어서 가짜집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살 수 없는, 마찬가지로 귀곡사로 잡히는 모습입니다. 여기를 먼저 빠지더라도 단수를 치더라도 다 받아냈을 때 이 아래쪽에 한 점을 잡고는 진짜 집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 문제의 첫 수는 이 안쪽 일선 중에서 찾아야 됩니다. 여기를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계속해서 좀 환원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흑이 미로에 갇혀버린 듯한 모습입니다. 이 장면에서의 첫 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1의 1자리 이렇게 붙여두는 겁니다. 자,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백은 일선을 같이 젖혀서 패가 되는 것이 서로 간의 최선이고 이것으로써 백진영 안에서 흑이 수를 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백은 어떻게 두는 것이 급소고 어떻게 두었으면 흑을 잡아낼 수 있었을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자리를 붙여가는 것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여길 붙이는 순간 공도를 넓혀도 젖혀서, 호구쳐도 젖혀서 어렵지 않게 잡아낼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묘기를 부리다가 오히려 1의 1자리에 더 좋은 묘수를 당해서 패가 되는 형세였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